그래서? 다시 만나면 뭐가 달라지는데? 다시 만나면 결혼하자고 안 그럴 거야? 어? 아니 지금 그런 문제가 아니잖아. 너는 그냥 결혼이 하고 싶은 거잖아. 왜 나 때문에 네가 하고 싶은 걸 숨겨? 너 그거 나랑 하고 싶은 거 맞아? 확실해? 네가 네 마음한테 그렇게 자신할 수 있어? 너 다른 남자랑 연락했잖아. 봤어. 회사 어플로 채팅한 거. 아니 어쨌든 했잖아 연락. 야, 그게 왜 아무 뜻이 없어? 너는 결혼이 하고 싶고 결혼할 여자를 찾는 남자랑 연락을 했어. 근데 그게 아무 뜻이 없다고? 어? 마음? 그 마음도 결국 다 사실관계야. 요 몇 개월 우리 어땠니? 어? 넌 입만 열면 결혼, 난 눈만 뜨면 도망가기 바빴어. 넌 항상 나한테 부담을 줬고 나는 그걸 못 채워줬어. 그게 우리 마음이고 팩트야. 네가 그 남자 답장한 거 그것도 네 마음의 일부야. 우리 이제 그만 정리하자. 나도 진짜 너무 힘들다. 나 너 없어도 안 죽어. 나 금방 괜찮아질 거거든.